아이고, 힘들어 못하겠다. 아니 어떻게 밥만 먹고 사냐고. 아저씨, 나 어때요?
좋아요.
괜찮아요? 아니 내가 춤도 잘 추지만 노래도 곧잘 한다니까. 어디 노래 한번 해볼까요?
네.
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
세상 살기도 귀찮구만. 하가 청아.
아니 그 본게 제 양반 돈 많아 평생 먹고 산다는 심봉사?
맞아요.
심봉사 진짜 저도.
여보시오 봉사님.
그 누구시오?
아 저요? 저는 저기 건너마을 사는 뺑땡이네.
이왕 같이 이 모양 이대로 늙지 말게 허여다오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어둠 내 사랑.
앉아 실컷
담배
놀아라.
아따, 밤샐 거요? 이 좋은 날 술이나 한잔 해야지.
장모.
뭐? 장모? 아이고, 나보고 장모라고? 좋기는 한데 하나밖에 없는 딸년 시집 보내고 나면 나는 외로워서 어떻게 살까나.
<laughs> 장모, 걱정 마시오. 내가 잘 모실 테니. 그러나 저러나 이렇게 좋은 날.